감기가 좀 심해져가지고 편의점에서 약 구매했어요. 주위에 약국이 없어요. 오늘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토마토 파스타 해먹으려고.
이모 만났는데 인사해줬어.
잘했어. 배관이 차가웠더라고요.
이 밤 식빵이 베스트더라고요, 파리바게트에서.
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잘 교체를 했고 새 걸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괜찮을 건데 원래 냉수만 샜었는데 운 좋게 온수가 새는 것도 발견이 돼가지고 온수 배관이 더 심각했더라고요.
맛있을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삼천 원이면은 되게 조금 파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랫집에는 그래도 큰 피해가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고 꺼내고 막 밑에 땅도 깨고 여기도 깨고 좀 컸었어요.
맛있겠다. 밥 먹었는데 또 먹고 싶어. 배고파.
거의 여섯
음! 밤식빵 맛, 이 밤식빵 맛있는데 완전? 맛있다. 기존에 먹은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?
그리고 이거 하나 더 있어. 싼 거야? 싸, 아, 싼 거야? 그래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? 네. 이제 엄마 넣을게. 내가 너 빌려준 거야. 주인이 달라고 하면 얼른 줘야지. 그거 너 진짜 매너 아니야. 엄마 아빠 커피 좀 줄래? 어. 응, 커피 좀 부탁드릴게요.
엄마, 이렇게 해야 맛있어서.
응. 옳지. 됐어.
꿀대구 스테이크. 다다, 다다음 주인가에 집들이를 하는데 거기서 한번 먹을 음식들 시켜서 먹어보고 있어요. 재료는 대구랑 치즈랑 꿀소스, 아이올리 소스랑 토마토. 안 먹어봤어? 스페인 갔었던 거 아니야? 그거 꼭 먹던데 스페인 가면. 올리브 오일 이백 도로 칠 분 해야겠다. 십 분 해야겠다. 여기 무슨 프랜차이즈 커피 가게인데 디카페인이 그냥 커피 맛이랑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원두 한번 사와봤어요. 여기 디카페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대박이다. 엄청 맛있어 보인다. 오.
밥 이런 걸 해야 돼?
아니 아니 이거 빵이랑 먹게. 얼어가지고. 꿀대구랑 페스츄리 식빵. 꿀대구 안 먹어봤는데 궁금하다. 집에 있는 루꼴라랑 위에 치즈 좀 더 올려줬어요. 먹어볼까?
응.
그치? 오, 치즈 이거 봐.
응?
치즈가 눌러붙었어. 대박. 음, 음, 음.
맛있어?
맛있는데?
꿀 넣었어?
응, 위에 뿌렸어. 토마토 소스랑 먹는 게 맛있네.
여기다 그냥 파스타 이렇게 면 해가지고 먹어도 맛있어.
음, 음. 아니, 치즈가 너무 맛있는데?
음,
맛있네. 맛있어? 어때?
음, 맛있어.
괜찮아? 음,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.
음,
음, 음. 크리스마스 때 먹어도 좋겠다.
음, 예뻐.
그치? 연말 음식으로.
음,
꿀대구를 안 먹어봐서.
나도.
진짜 맛있겠지? 거기서 먹으면?
음,
음, 이게 양이 나름 많은데 가격이 괜찮다.
음, 얼만데?
만, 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?
음.
영종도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. 저번에 세 번 와봤, 두 번인가 와봤는데 좋아가지고 여기 커피가 되게 맛있더라고. 체이스 커피. 엄청 대형 카페는 아닌데 커피 맛집이에요. 인천공항으로 가야 돼가지고 조금 이따가.
체이스 라떼. 얼음이 안 들어간 그냥 우유랑 찬우유랑 커피샷만 들어간 라떼. 얘는 빨대 쓰는 거 아닌가 보네?
맞아.
그냥 먹는 거. 음, 맛있네. 음, 맛있다. 바닐라 라떼. 그거 테무에서 산 거치대인데 완전 추천합니다. 맥세이프 기능이어가지고 여기다가 핸드폰을 세로로도 할 수 있고 가로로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얘가 늘어나요. 이렇게 해서 기본 쓸 수 있고 더 높게 쓸 수 있어서 뒤에 이게 있어서 이렇게 핀 다음에 이렇게 세운 다음 이렇게 높게 하면은 높이가 높아져서 엄청 실용적이에요. 엄청 짱짱해서 가격 대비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각도가 이렇게 조절돼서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잘 산 템. 요즘 완전 잘 산 템입니다. 여기 한 지금 세 번째 오는데 커피 맛도 좋고 엄청 복잡하지 않아가지고 좋아요. 전 대형 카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.
세 번째 나왔어.
드립커피야?
응.
추가로 드립커피 한 잔 더 시켰어.
인가 보다.
발언한 영상.
음.
맛있겠다.
그 소스도 간장 이거 두 개.
이번에는 그 발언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맛있는 거 많이 드셨네.
음.
왜?
오늘은 고터 더 신세계에 있는 스위트 파크 가보려고. 스위트 파크 맞나? 스위트 파크.
어, 그건 유튜버 아니야?
엄마, 어?
유튜버.
또, 그 뭐지? 백화점에 너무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저기 공영주차장에 됐어. 예쁘다. 크리스마스. 우와, 여기 뭐야? 크리스마스 마켓인가 봐. 귀여워. 유명한 데인가? 케이크 맛있나 봐. 맛있겠다, 딸기 케이크. 와, 블루리본 진짜 많이 있네. 뭐 먹지?
아까 사온 효토 딸기 케이크랑 벤튼 소금빵 먹어보겠습니다. 기본 소금빵, 트러플 소금빵. 뭐 트러플 냄새 대박. 귀엽다. 맛있는데?
응?
난 완전 딱딱한 그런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? 되게 맛있네. 시나몬 맛도 난다. 맛있다. 생크림 케이크를 먹고 트러플 먹는 게 낫나?
아, 플레인을 먹고?
플레인 먹었어. 트러플 먹는다? 음, 겁나 맛있는데?
앉아서? 보여줘, 이거.
어, 뭐야, 트러플 크림이 들었네, 안에.
응. 맛있네.
대박이다. 트러플 크림이 들었구나.
내가 네 개 사오자 했지.
아, 되게 생긴 거는 그냥 무난하게 생겼었는데. 음, 음,
그래서? 신라 호텔?
음. 크림이 맛있다.
응.
빵은 생각보다 막, 막, 촉촉 이 정도까지 아닌데 맛있네. 음. 어? 원래 메인 거리에선 좀 먼 것 같아. 카페롱.
안 좋으시네. 샌드위치 달라.
맞아. 진짜 완전 완전 시멘트 색깔이야.
이게 필터고 저게 머신.
넌 몰라. 넌 쟤 절대 몰라. 근데 얘는 왜 알아? 어태훈 덕분에.
음. 이게 무슨 맛이었지?
해볼게.
약간 베리, 베리랑 아, 견과류인가?
걔 근데 바로 붙은 건 아니고.
맛있다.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.
음, 그거.
근데 연한데 되게 진하다.
음.
커피라서 맛있는데?
이건 좀 이따 하자.
미리 해놔야 따뜻해지는 거 아니야? 주머니 속에서?
그러니까 가서 가서. 이건 미리.
귀엽. 파워퍼프걸 핫팩.
것들을 끌어안고 거리에 선 사람들, 누군가는 팔십 년 광주. 감사합니다.